오케이. 야, 근데 캡틴은 거의 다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러면 만식님 온대? 그냥
올 거예요, 막. 이제, 예.
오긴 올 텐데 언제 올지는 모르겠네요.
올 거야?
근데 무기 세 개라서 한 명 더 필요하고 사실.
그래?
무기 두 개면 뭐.
그러니까 다섯 명으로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은 한 명을 저기 뭐 음, 캡틴으로 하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제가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일단 제가 셔틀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방 다 이거 근데 이거 이거 승무원을 이거 바꿀 수가 없다? 어떻게 바꾸냐? 나 이거 어떻게 바꿔? 뭐야? 어? 야, 캡틴은 뭐가 있다? 그 target ship 이런 거 있고 무슨 오더 내리는 거 있는데? 이거 뭐지?
안녕하십니까.
만식이님 왔나?
네.
빨리 와! 왜 뭐해? 우리 저기 바지 사장 빨리 와야지. <laughs>
<laughs>
야, 이거 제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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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접해 제접해.
지금 이제 권위를, 아니, 권력을 뺏겼어 이제.
Disconnect. 다시 판다.
어? 왜, 왜, 왜?
아, 이거 캡틴 한 번 누르면 이거 안 되더라고. 딴 걸로 아, 체인지가 안 되니까.
아, 바꾼다고?
어. 아.
아, 선장 아깝다.
엠티도 들어와.
옙.
근데 이거 캡틴 없으면 만신이 올 때까지 우리 아무, 아무것도 못하고. 어?
왜 왜? 밤비짜님 왔어? <laughs>
<laughs>
아, 진짜?
아, 이란.
일하는 중이라는.
아, 일하는 중이야? 야, 엠디님 모, 목숨 부지했네.
<laughs> 에디 방금 약간 진짜 당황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식스맨.
어차피 자리 잠깐 껴서 하는 거니까요.
자기 자신의 그 weapon specialist의 그 위, 위치가 위태로워질까봐 지금 내 까똑 알림 보고서 바로 켰나 본데. <laughs> 밤비짜님. <laughs> 혹시 내 자리가 어, 내 사수 자리가 위험할까봐.
<laughs> 뭐 있어? 이러면서 막.
근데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잘 쏘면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거 왠지 불안하다. 막.
야, 이거 부사수 이거 완전 이거 이등병인데 이거?
아군, 아군 막 쏴가지고 우리 나가 맞아지는 거 아니야?
야, 부사수 이등병이잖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인승기가 부족합니다, 이거.
이거 왜 시작이 안 돼?
만식이 어딨어?
아, 이게 캡틴이, 캡틴이 먼저 시작을
야, 이 만시가!
아니, 왜 캡틴 가출했어?
눌러야지 되는구나.
아.
그럼 일단 제가 결제 셔틀 하고 있을까요?
아니, 오면은 또, 웃긴 그러면 또.
일단 이거 지금 내가 내가 파일럿하고 저기 할게, 저거 할게. 웨폰으로 가 있어 엔티. 일단 이렇게 하, 진행하고 만신님 안 오는데?
응, 응.
아직도 저기 그건데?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는데?
아이 트롤.
어, 내가 내가 캡틴하고 파일럿하고 동시에 하면 돼.
그래.
문제 문제 없더만.
아, 엔지니어 건드리지 마! 여기 내 구역이요.
제자리는 어딥니까?
<laughs> 엔지니어.
내 구역이라고, 내 구역.
야, 여기 엔지니어 자리 맞아 여기?
엔지니어님들, 제자리는 어딥니까?
아닌 것 같은데?
어?
<laughs>
제자리는 어딥니까?
여기 엔지니어 자리 왔다고. 엔지니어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일로.
아, 나 이등병으로 돌아간 것 같아.
여기서 이, 이 주포, 에, 주포 조종하는
야, 사이언스 랩에 굳이 있을 필요 없지 않아?
어,
근데 그러면 scientist가? 사, 사이언스 랩에서 하는 게 뭐야?
네.
없잖아. 일로 와 그럼.
없어요.
<laughs> 저기서, 여기서 경치 구경, 경치 구경.
야, 여기서 그냥 연구 버튼만 눌러놓으면 다 끝나는 거 아니야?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저기 뭐야? 통신병이야 통신병. 사이언스 겸 통신병.
<laughs>
거기서 그래서 딱 근처에 뭐 주파수 뜬다 그러면 바로 연결해 주는 거야.
그래, 고양이가 이거 스킬 다 써줘.
어, 어디서 하는 겁니까?
바이, 바이러스 프로그램 다 써줘. 알겠지?
그래 그래. 아, 그거 되게 괜찮게. 야, 과학자가 그거 해야지.
내가, 내가, 내가 아까 고양이 사, 어제는 사이러스 에피소드 여기 왔다 갔다 뛰어갔다 하면서, 어, 막 이거 바이러스 누르고, 저기 다 쉴드 보고 막 이랬었는데.
어? 이제 이제 가,
저는 그냥 총만 잡으면 되는 겁니까?
감투는 내 거다. 에, 총만 잡으면 돼요. 뭐야?
맞다 그거.
야, 엔지니어 뭐야 이거?
아니, 전력 아끼려고 꺼놨어.
<laughs> 아, 왜 꺼? 어두워. 빨리 켜. 불, 불 켜. 야, 맞다 맞다.
오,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탤런트 찍어 탤런트.
앞이 안 보입니다!
F, F 누르면 F, F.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이등병 된 것 같다.
야, 이거 탤런트 찍으라니까. 저기 엔티님 그 퍽 찍는 거 알죠? 저기 꼬부랑 글자 그 읽을 줄 알아?
그 이에스씨 누르면 customize, 아니, 그건 아니고.
어.
뭐야, 뭐야. 아, 산소!
퍽 찍는, 퍽 찍, 퍽 찍는 키가 뭡니까?
오! 오, 산소 끌 뻔했다.
탭, 탭 눌러서 탈, 탤런트 누르고 클릭으로 up하면 돼. 뭐가 엄청 많다.
아, 오케이.
됐다.
아, 근데 캡틴은 그게 없네. 그 파일럿 전문 그 뭐 출력 상승 이런 게 없네. 어, 뭐야?
만식이 어디 갔어?
야, 이거 이것도 있다. Increase crew run speed. 동료 이속 빨라기 빨라지게 하는 거. 일업당 팔십, 팔 퍼센트씩 오업까지 할 수 있어. 사십 퍼센트 늘어나네?
앉을 수 있는 훈련이나 해주는 거 어때?
어?
앉기, 앉기 같은 거 훈련시킬 수 없나? 아, 이거 너무 답답한데, 싸우면.
<laughs>
아니, 어떻게 사람이 앉지도 못하고 서서 이렇게 무슨 로봇처럼 쏴야 돼. 우리가 드루이드야, 뭐야.
야, 이거 이거 인, 인, intimidation 이게 무슨 뜻이야? Intimidation? Intimidation action? 이게 뭐지? Captured credit? 아, scavenger. 음. <clears throat> Decrease respawn time. 아, boost pistol.
일단 터렛, 터렛이랑 미사일 expert 다 올려놨어요.
딴 사람이 어떻게 찍었는지 볼 수 있구나.
아, 그냥 다 꺼버려.
이거 끄면 안 되나?
Max health boost pistol damage. 일단 난 메인 터렛 쓸 일 없으니까 찍지 말자.
우리 우리 미사일 그거 hover인가?
어.
Lock on lock on 못 하는 거지.
Lock on?
그렇게 말하면 뭐랍니다.
일단 꺼놔야겠다.
야, 이속 이속 올렸어 하면 도, 돌아다녀봐. 개빠르지?
저희
<laughs> 시프 시프트 눌러, 시프트.
그럼 뭐해? 골판지가 못 끼고 어차피 죽을 텐데.
와, 개빠르다.
야, 개빠르지, 개빠르지. 이- 이속 풀로 찍었어.
와.
야, 이 스피드가 중요해. 간다? 위치 정하고.
포커스 터렛이랑
아, 나, 나, 그만, 그만, 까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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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 shield,
왜? 쉴드? 왜?
shield, shield. 우리, 우리 어제 없어가지고 쉴드 있, 쉴드 있으면 사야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잠깐만.
나봐, shield generator.
통신병, 통신병 어디 갔어?
만 삼천 원짜리 있다. 근데 별로, 지금 쓰는 것보다 좋은데, 어, 여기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안 좋아? 빔 쉴드 있네. 이 렙짜리 이거, 이거 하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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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왜? 저게 제일 좋은 거야. 비싼 게 좋은 거야. 야, 엔지니어, 뭐 프로세서 뭐 살 거 없어?
아, 저거 샀으면 돈이 조금 아낀 것 같은데. 응?
프로세서 뭐 살 거 없냐고.
프로세서?
야, 이거 이거 B 비케이피 Thrust 이거 어때? 이거 프로세서 중에서 B B로 가는 거야.
우리가 지금, 기다려봐, 기다려봐.
요게 기, 뭐야, 본체 체력이 기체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십 퍼센트 출력 늘어나는 거거든. 약간 회 저기 탈, 탈출할 때 쓰는 거 같아. 터렛 데미지 십 퍼센트 올려주는 것도 있다. 우리 코어 자리, 자리 남지 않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저거 쉴드는 사자. 만 삼천 원짜리.
아, 그거, 그거 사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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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p해놓는다.
근데 까막 이미 있어. 아, 아니다, 아니다.
뭐가 뭐가 있다.
그니까, 같은 종류인데,
야, 잠깐만, 이거 쉴드 좀 고민해봐야겠는데? 잠깐만.
그니까, 이거 살 바 솔직히 다른 데서 조금 더 비싼 거 사는 게 나아.
그래서 비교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바꿨을 때 얘기를 해줄게. 일단 쉴드 양이 오백에서 팔백칠십오로 삼백칠십오 늘어나. 그 다음에 대신 차지 속도는 좀 떨어지고, 어, 저 큐티 쉴드가 무슨 뜻이지? 아무튼 안 좋아지는 것 같아. 저것도 안 좋아지고. power use는 육, 육천 더 써. 그리고 최소 integrity 이거 백삼십삼 퍼센트 증가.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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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왔어요.
별 차이 안 나는데? 그냥 사지 말까?
인태님
그거 사지 말자.
뿌룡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돈 아끼자, 그냥.
아, 이거 별로다 이거.
까막 좋아.
아, 근데 저거 저래놓고 우리 또 터질 것 같은데 그냥 살까?
살 거면 이만 원짜리. <laughs> 에이, 그렇게 쉽게 안 터지지.
호구 왔어, 호구.
그렇게 쉽게 터지던데.
뭐?
뭐야, 만신님 왔어?
만석이 왔어요.
아, 일 등하고 왔어. 일 등하고 왔어.
일 등하고 왔다고?
까막, 까막 그, 비케이, 비케이티 그냥 그거 사.
아,
비케이, 아, 그거 사자고?
프로세서 비케이티 thruster. 어, 그리고,
아, 이거 어차피 저기 만신님 좀 올 거지?
아, 지금 켰어, 켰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다 다시 다시 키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인태님 급한 이게 왔습니다.
잘했 잘했어.
그래서 몇 번 했어?
네? 두 번. 세 판에서 두 번 했어.
후졌구만.
네? <laughs>
아, 맞다. 다시 키면 템 바뀐다. 잘했네. <laughs> 합법적, 합법적 질리언이네.
안 돼!
들어와. 만신님, 저 뭐야, 그 탤런트 이속 만땅 찍어줘.
이속?
어.
내가 상관이 있나, 이속해도?
다 빨라짐 그거 찍으면.
다 빨라진다니까. 나 엄청 느려. 아우. 그, 저번에 안 찍었어 혹시 퍽?
아.
하나, 하나도 안 찍었어?
아니, 난 캡틴 쪽에 찢어했는데 다 사라졌네, 있는 거.
그러니까 저기 뭐야, 크루 마라톤 트레이닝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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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땅 찍어줘. 그 다음 메인 터렛 저거 시스템 그냥 하지마. 저거는 어차피 여기서 선장실에서 할 거 없잖아.
푸르 마라톤 트레이닝 다 찍었고.
음, 어, 개빨라 개빨라. 아, 할 것 같다.
역시 캡틴.
어, 개빠르네, 진짜.
야, 우리 굿즈 좀 사자. 굿즈. 뭐야, 안 나와.
Tracker 미사일이랑 스텔스, 아, tracker가 homing 미사일이구나.
아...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리셋할 때마다 저 상점이 바뀌어지잖아.
그 아까 얘기했잖아. 아, 진짜. <laughs> 야, 아, 진짜 너 뭐 들었어?
방금 왔어, 방금.
어?
방금 햄, 햄버거 갖고 와가지고.
야, 이씨.
<laughs> 왜?
이천팔백에 아머 육십오? 잠깐만.
뭐 살 거, 살 거 있어.
야, 이거 사자.
뭐, 뭐.
씨씨지 이거 헐. 이거 이거 레벨 사짜리 그 기체거든?
그, 만 천 원짜리?
어, 제일 비싼 거. 이거 이거 이거가 잠깐만.
팝으로.
자자자자자자. 스텝 좀 보고. 일단은 선체 방어력 천 늘어나고, 그러니까 지금 천칠백육십인데 이천팔백 대. 나 아머 이십 늘어나. 이거 사자.
그럼 저걸로 사?
어, 저거 하나 삽시다. Go go.
아, 샀어, 샀어.
야, 쉴드 진짜 쓸모 있는 거 절대 안 파네.
야, 우리 우리 리액터는 그 뭐야, 잘 샀다. 리액터는 좋은 거 샀어.
피지 샀고, 잠시만요.
잠깐만.
저거 워프 차지 살까? 비케이피 워프?
어디? 아, 저거.
체력 떨어지면 워프 차지 이십 퍼센트 올렸는데.
어디 갔어?
야, 근데 이거, 아, 긴급 탈출할 때?
응.
근데 슬롯이 남는 거지?
왜냐면 저게, 어, 지금 슬로 남아.
지금 슬롯이 남는 거야?
그리고 전력이 많이 먹거든, 저게, 리퓨 할 때.
비케이피, 비케이피, 비케이피
그래? 비케이피 또 워프, 비케이피 워프.
이걸로 살게요, 그럼 하나.
아, 하나, 하나, 하나. 야, 자리 몇 개 남아? 아니, 꽉 채워버리자.
음, 샀어, 샀어.
코어는 이제 끝이야. 다, 다 썼어.
끝?
다 썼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냉각수도 다 풀이고, 어, 끝이야, 끝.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건 이거 좋은 건가? 파티클 쉴드? 별로네, 이건.
Warp drive charge. 야, 이거 instant warp, warp charge 이거 필요 없어? Warp drive 프로그램 이거.
어디 보자.
오, 이거 사용하면은 바로 풀로 찬대, 워프 드라이브. 이거 어때? 야, 이거, 이거 완전 저기잖아.
그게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위급할 때 원래 그거 블라인드 하잖아, 워프 하잖아. 이거, 이거를 쓰면은 정석으로 충전을 하는데 대신 이거 소모되면서 어, 바로 차는 거.
음.
즉시 충전.
아, 그럼 하나? 딱 하나?
어, 그래, 그거 해.
이거 두 개 사자, 두 개 사자, 두 개 사자.
두 개?
이거 근데 디스켓이 쓰면은 없어지지?
아니, 아니야.
안 없어져?
그니까, 제, 워프 할 때마다 재충전이 조금씩 돼.
아, 디스켓이?
아, 뭐야. 그럼 하나, 하나, 하나만 사면 되지 않나?
지금 이거 있어, 우리? 잠깐만, 잠깐만.
뭐라고?
우리 이거 지금 저 디스켓 몇 개 있어, 지금? 컴퓨터에.
우리 디스켓,
지금 내 자리 비었는데.
아직 여기 있다. Emergency shield boosting, 그 다음에 출력 booster, detector, barrage, instant virus.
그래. 저거 쓰면은, 워프 계속하면은 저거 차.
아, 저거 사자! 하나 사자.
딱 하나만?
일회용이라고? 일회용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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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회용 아니야.
일단 하나 샀어.
내가 계속 써봤어.
인스턴트 저거? 저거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달아놨어, 그거.
오케이, 오케이.
인스턴트 바이러스도, antivirus도 써봤는데, 그, 일회용 아니야?
그래?
이거 아래 다섯 칸 돼 있네.
해자네?
그 일회용 아님.
알았어. 나 지금 필요한 게 저거 뭐야, inertia, inertia 저기 thruster 필요해. Inertia thruster. 가자?
오.
Go.
엔디님?
어디로 갈 거임? 저기 찍어드릴게.
Perk 다 찍었지?
미션이 뭔지 모르겠음.
그냥 팔 호에 가가지고 워프 다른,
야, 다비드 perk 왜 안 찍어?
뭘?
다비드 perk 찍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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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 가라고? 로이.
응?
잠깐, 트랜스 미션 끊고.
뭐? 지금 어디 갈까?
아니, 싸우러 갈 거야? 어떻게? 어떻게 갈 거야?
우리 어제 퀘스트 안 받았지? 퀘스트 없었지?
아, 있어, 있어.
우리 일구사사 가보자, 일구사사?
있네? 아, Explore Galaxy. 아, 맞다. 이거 어떻게 알아야겠어? 아니, 근데 퀘스트가 미션 위치를 안 보여줘. 왜? 어디로 가는 거야?
그,
그냥 저거 버리자.
사, 사사팔? 사사팔이 또 어디야? 여기 같은데, Outpost? 여기 가라는 거 아니야? Outpost? 영사.
아니, 그니까 그 미션 끝내고 거기로 갈래.
야, 저 캡틴 저기 뭐야, 저거 찍어. 만식님 저 뭐야, 그 Diplomacy가 아마 상점 적인 것 같은데 그거 찍자.
어디?
그거. 아, 그 이거 찍고 살걸. 아,
근데 지금 사사팔에 뭐 미션 있는 거 아니야?
사사팔에 미션 있다고요?
네.
저거 어제 내가 까마귀, 그거 하자,
아니야.
아니야,
그냥 쓸모없는 거야.
상관없는 거야?
쓸모없는 거야. 안 가도 되겠다.
무시해 그냥.
어디 갈까, 그러면.
그러면은 이번 퀘스트 이거 Galaxy Explore Galaxy 어떻게 쓰, 어떻게 깨는 거야? Galaxy 아, 저 구조신 하나 보이지, 저기. 좌하단에. 저 가볼까?
자, 하단.
좌하단에.
너무 멀지 않나?
일일육이.
아, 이거 빨리, 너, 여기, 여기 가까우면 워프 가야 되는데?
워프 타야 된다고?
어, 저기 일육육으로 가서 타야 돼.
<clears throat> 그래? 일육육오에서 저거 워프 한번 가볼까, 저기로?
네, 워프 타고 가야 돼, 저기.
<clears throat> Explorer Galaxy니까 뭐 하다 보면 깨지겠지 뭐.
네.
갑시다. 일육육 기다려.
그러면 저기 갑시다.
맞춰놔야 돼.
팔오이.
바로 일. 아, 나 뭐야, 안 보여 왜.
다시 찍어볼게.
바로 일.
찍었어, 팔오이.
고!
터렛 대기 중.
일육육오로 워프 구매하세요.
네, 워프 아직 안 빼요.
가고싱.
워프 클리어 하는 거.
Jump calculation이 왜 안 되냐?
응? Calculation? Science lab 올려, 사이언스 랩.
아니, 까막!
어어.
우리 뭐 산 것 때문에 사이언스 랩이 엄청 작아졌어. 일로 와봐.
뭐가 작아졌다고? 봐봐.
응. 어,
워프
뭐야,
맞네.
엄청 작아.
왜 이래?
아니야? 뭐야?
야, 뭐야, 뭐 어떻게 한 거야?
우리 뭐 장착한 것 중에 페널티 있는 거 있나?
<laughs> 야, 페널티 수준이 아닌데? 아니.
이거 못 알아서 이런 거야?
야, shield generator, 아니, 아니, 워, 야, 우리 워프 드라이브 바꿨, 바꿨어?
아까 그 워, 아까 워프 그거 아니야?
아닌데? 카고에 뭐 없지, 우리. 아닌데.
워프 드라이브 안 낀 거 아니야?
안 꼈어.
아니, 안 낀 게 아니라, 야, 이거 사이언스 랩 가보자.
열려있는데?
이거 뭐 이상한데?
아니, 이거, 이거 설마 이 디스크 때문에 그런가?
디스크 왜?
디스크 페널티로 저거, 아니, 근데 왜 이래?
기다려봐. 잠깐만.
야, 디스크는 추가로 쓰는 건데, 그게 뭐, 뭐.
빼봐.
뭐야, 개 조금씩 올라간다. 뭐.
<laughs> 봐봐. 야, 엔지니어링 풀로 올려도 안 되나? 아, 그래.
저건 사이언스 랩이야.
이건 사이언스 랩이야.
기다려봐.
안 되네.
워프 차지 한번 더 꺼봐야겠, 빼봐야겠다, 한번.
야, 디스크. 야, 뭐, 뭔가 산 거 하나씩 빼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안 돼. 여기서 안 빼져.
우리 뭐 샀지?
여기서 안 빼져, 디스크.
디스크 안 빼죠?
여기서 안 빼져.
아니야, 그거 근데 추가로 쓰는 거라니까, 디스크는?
뭐, 뭐가 이렇게 되는 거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기다려, 프로그램에서 볼게. 아, 저, 저 디스크 때문에, 야, 야, instant warp charge 한번 눌러볼게. 프로그램 중이야. 바로 됐지?
어.
어, 또 언제 쓸 수 있는 거야? 와, 워프를 다섯 번에 한 번 차는 거네, 이거?
어.
<laughs> 조지네, 이거.
예라이.
아니, 근데 이거 문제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뭐가 문제야?
하...
이거 사이언스가 왜 이래, 우리? 뭐가 문제지?
프로세서 위치 때문에 그런가? 야, 비케이피 워프가 첫 번째로 돼 있어서 그런.
어, 비케이피 워프 한번 빼봐요, 만신님.
그래.
안 빼죠, 여기서.
여기서 못 빼.
어.
아, 그러네. 아, 아까 장착.
빼고 싶어도 못 빼.
그럼 지금 뒤로 가자. 어차피 워프 할 수 있어, 지금.
다시 다 돌아가자고?
다시 돌아가야지. 어쩔 수 없잖아, 뭐.
그 아니 이거 문제인지 아, 아닌지 모르잖아 지금. 찍어줘. 그럼 다시 위치.
아하.
오, 움직인다.
이사팔로.
이사팔?
이사팔.
오.
어.
아, 뭐가 문제야? 갑자기 이게, 뭐지? Insert 그것 때문에 그런가?
발사.
됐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근데 그게 코어를 그냥 추가하는 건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오.
다시 왔어.
자, 빼볼게요, 한번.
Installation 준비해봐. 응, 빼봐. 야, 이거 저기 과학자 저기 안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네?
아, 저 엔지니어 다 찍었어? 어, 찍었네. 엔지니어랑 별 상관없나 본데? 뭐야?
봐봐, 뺐어, 한번.
뺐어? 별 차이 없는데? 그대로야. 파워를 다 끌어가서. 아, 근데 뭔가 뭔가 설정이 잘못됐겠지.
비케이피 off 빼볼게요.
비케이피 워프 빼봐요. 네.
뺐어.
그대로.
어? 다 뺐는데, 산 거?
우리 프로그램에 근데 왜 그거 없어졌냐?
우리 장갑.